안녕하세요. 한입봉봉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갖게 된 이유는 몽골 여행을 같이 간 동행 친구와 슬슬이에요, 슬슬이.
안녕하세요.
동행 친구와 같이 몽골에 대한 Q&A를 하고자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몽골을 어떻게 이렇게 동행을 구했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몽골은 혼자 가기가 매우 어려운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네이버 보시면 러브 몽골이라는 카페가 있어요. 거기를 가입해서 엄청난 무한 서칭을 했죠. 서칭하던 와중에 저와 맞는 그런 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기존, 여기 슬슬이랑 콩키랑 든든이 이렇게 3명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 3명하고 그다음에 제가 그다음에 합류됐고요. 그다음에 바로 마지막으로 막내 진이 이렇게 해서 5명에서 가게 됐습니다. 이 Q&A를 왜 준비했냐면 제가 예전에 작년에 몽골 갔을 때 이렇게 몽골 준비물 같은 쇼츠를 올린 적이 있는데 이게 갑자기 급상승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를 많이 필요로 하겠구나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고요. 제가 이거 쇼츠는 그냥 단순히 여행 가기 전에 찍었던 영상인데 진짜 여행을 갔다 온 다음에 이거는 괜찮았다. 이거는 굳이? 약간 이런 템을 설명하는 자리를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몽골의 단점이 숙소랑 화장실이랑 거리가 엄청 멀어요. 다 외부에 있다 보니까 이런 거를 짐을 바리바리 넣고 그다음에 선반이 보통 없어요. 선반이 보통 없어서 이거를 걸어놓고 되게 잘 썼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이거는 저는 잘 쓴 템인데 여기 슬슬이는 별로
그러니까 저희 둘이서 이걸 사갔는데 신혼여행에서 저는 전혀 안 썼거든요.
이게 다이소에서 파는 접이식 바가지인데 몽골이 물이 좀 극단적으로 뜨겁게 나오거나 극단적으로 좀 차갑게 나와요. 그래서 중간이 없어서 여기에 이렇게 담아서 중화시킨 다음에 이렇게 부어야 되는 용도로 <laughs> 저는 썼거든요.
중간은 없긴 해요. 그렇기도 하고 이게 또 칸 칸별로 수압이 조금 달라서 어떤 칸은 물이 쫄쫄쫄쫄 나오고 어떤 칸은 물이 뭐 적당하게 씻을 정도로 세게 나와서 저는 운이 좋게도 쫄쫄쫄 나오는 칸이 없는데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샤워실 칸에 따라서 필요할 때가 있고 필요 없을 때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그래도 잘 쓴 템이 이게 무겁지는 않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얘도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다이소에서 사봤거든요. 비데 물티슈. 근데 생각보다 화장실이 깨끗해요.
깨끗해요.
저는 이것까지는 굳이 안 챙겨도 되겠다 싶었어요.
막 후기 읽어보면 그냥 뭐 바깥에서 그냥 뭐 볼일을 봤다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전혀 저희는 그런 게 없었어가지고
푸세식만 저는 이용해봤거든요. <laughs> 저는 이용해봤는데 진짜 앞에 문이 없어요. 문이 없는데 한국인들이 탄 차가 막 지나다녀요.
양산을 챙겨가셔도 앞을 가릴 수 있게.
네, 차라리 우산도 원래 그래서 필수템이거든요. 가에서 갑자기 볼일을 볼 수 있다. 저희는 그러진 않았는데 제가 간 화장실은 문이 아예 없었어요. 그냥 오픈 화장실. 몽골이 생각보다 햇빛이 좀 뜨거워요.
맞아.
근데 춥기도 추운데 고비 사막 갔을 때 되게 더웠잖아.
자, 나 일교차가 커가지고 낮에는 되게 내리쬐거든요.
그냥 사계절이 다 있어요. 사계절이 다 있으니까 짐을 사계절치를 다 챙겨야 돼요.
하루에 다 있어요.
그래서 진짜 짐 챙길 게 진짜 많아요.
예민하신 분들은, 변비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변비? 맞아. 이게 왜냐면 저희가 그냥 매 끼니가 똑같이 나와요. 무한, 무한 양고기를 먹어요. 사람이 얼마나 고기를 그렇게 먹으면 원래 잘 하던 분들도 안 나오거든요.
인생 태어나서 제일 가장 양고기를 많이 먹어.
그래서 좀 유산균류는 챙겨야지 않나 싶어요. 손전등은 진짜 잘 썼던 게 우리 완전 인생샷 찍은 거 있잖아.
아, 맞아, 맞아. 별.
맞아. 별 이렇게 해서 별에 이렇게 딱 하늘로 쏴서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맞아요.
그거 할 때 손전등 되게 필요하고 그리고 화장실 갈 때.
맞아, 맞아. 화장실 갈 때, 밤에 화장실 갈 때 진짜 어두워요.
화장실 갈 때 진짜 아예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서.
근데 빡 불이 들어오는 게 차라리 사진도 잘 나오고 불도 잘 밝혀져.
맞아, 맞아. 응, 그래서 손전등을 조금 비싼 거 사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맞아.
추우니까 핫팩도 좀 필수고요.
그리고 핫팩이 있으면은 밤에 누워서 별 볼 때도 되게 유용해요.
응, 맞아.
밤에 춥기 때문에.
왜냐면 우리는 다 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간 거라. <laughs> 아, 맞다. 돗자리도 필수야.
어,
돗자리 좀 근데 이게 짐이 챙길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저는 버릴 만한 돗자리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몽골 이게 몽골 숙소 쓰레기통에 버리고 왔고요.
쓰고 버리고.
삼각대.
맞아.
삼각대.
진짜.
지금 사진으로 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올 것 같은데 아무튼 여기
<laughs>
삼각대도 필수고 그리고 그 바세린 얘기도 많아서 제가 여기 쇼츠에는 바세린도 넣기는 했는데 생각보다 쓸 일이 없어요.
맞아요. 바세린보다는 수분 마스크 정말 그 쿠팡에 말해도 되나?
맞아. 쿠팡. 아, 괜찮아. 아, 저 광고비 안 나와요. 저 구독 9,000명 안 나와서 아직.
네.
예.
그거 수분 마스크를 제가 진짜 많이 사갔거든요. 제가 그 아마 봉봉님 유튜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침을 많이 하던 그 사람이 저였거든요. 네.
우리가 타는 스타렉스도 건조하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맞아요.
몽골이 내륙이다 보니까 엄청 건조해요.
그 흙바람이 되게 사막이다 보니까 흙바람도 장난 아니고 맞아.
에어컨에서 흙먼지 나오고. 맞아. 말하니까 생각난다.
우리 그 에어컨을 켰는데 에어컨에서 흙먼지가 나오는 거예요.
맞아. 자고 일어나면 목이 아파.
목이 아파. 맞아.
목이 쩍쩍 갈라지고 그러거든요.
목이 너무 아파요. 진짜 수면, 그리고 수면 마스크를 그래서 충분히 쓰고 잤는데도 아니 진짜 수면 마스크를 충분히 저 쓰고 잤는데도
야, 이 정도면 수백 마스크 아까운 거다. 아니에요. 얘 돈 예산이에요. 나는 사진 않았어. 그리고 몽골이 낮에 햇빛도 강하긴 한데 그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그래서 양산이랑 우산을 쓴다 해도 계속 뒤집히거든요.
맞아. 8월 말 기준.
그래서 우리 그냥 끈 달린 모자, 여기 추천템에도 나오는데 끈 달린 모자 이거 다이소에서 샀어요.
네, 맞아.
5,000원인가 하면 사요. 그거 되게 잘 썼고요. 그리고 이거 제가 유일하게 돈 주고 판초를 사갔어요.
맞아.
이거 진짜 좋아. 이것도 쿠팡에서 샀는데 <laughs> 저 쿠팡 아이디 없어요. 아빠 걸로 샀습니다. 그때 너무 잘 나와서 우리 팀원들이 이거 되게 잘 썼어. 내 거.
맞아, 맞아. 이게 그 몽골 가이 그 여행사에서 판초를 주시긴 하는데 이게 막 그렇게 예쁘지 않을 수 있어요.
드리는 해요. 안 예뻐. 응.
뭐
몽골 말고는 쓸 일이 없어. 한 번도 안 썼어요.
이거를 입고 이제 차강소브라가나 그 바양작을 가서 사진을 찍으시면
진짜 잘 나왔어. 맞아. 진짜 최고. 쨍한 옷이 잘 나오더라고. 저 파란 색깔 바지 기억하시죠?
맞아요. 맞아요. 파란 바지.
완전 파란 바지를 사갔는데 그게 진짜 사진이 잘 나왔어요.
맞아요. 음,
저처럼 만약에 영상 찍으실 계획이 있으시면 방수팩, 테이프로 여기 막아야 된다고 해서 테이프로 막고 찍긴 했는데 찍고 나니까 사운드가 다 안 잡혔더라고요.
맞아. 어, 그러면 소리가 잘 안 들어가죠.
그래서 차라리 방수팩으로 이렇게 찍으면 조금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날 것으로 들고 갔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모래 보여요?
아직도 떴어? 대박. 여기 몽골 흔적이 아직도 남아있는지 1년, 진짜 1년이 넘었는데.
여기 모래가 안 빠져요.
이야, 몰랐다. 어머, 테이프를 주신 든든님 감사합니다. 저는 그 모래는 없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기억에 남는 장소 혹시 뭐가 있었을까요?
아, 저는 첫날 갔던 욜링암?
욜링암.
그 태고의 자연이 너무 멋있었어요. 진짜 기억에 남아요.
저는 말을 못해서 무서워서 제가 놀이기구 같은 걸 잘 못하거든요.
충격적이었어요.
그래서 겁이 많으시면 말 코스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맞아.
왜냐면 이게 그 일반 평지에서 타는 게 아니고 이런 내리막 그냥 그게 막 밑에가 돌멩이가 막 그때 우리 사고 났었잖아.
협곡을 내려가요.
우리 말고.
아, 맞아. 유목민 아기가 조그만한 말 뒷발에 차였죠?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보고 저희가 너무 놀란 거예요.
그러고 좀 우리가 되게 시작을 늦게 했어.
맞아, 맞아.
사고 수습하고 그러느라.
그래서 이제 뭐 말들이 좀 많이 지친 상태에서 말을 타게 됐었는데, 어, 맞아, 맞아.
우리가 또 마지막 말 탔어.
그래서 이제 몽공이는 무서워서 안 타고 그냥 중간에, 맞아, 중간에 내려서
내렸어요. 나 1분 탔나?
나 말 1분 탔어.
그리고 이제 저는 타긴 탔는데 이게 말이 다른 옆에 말하고 뭔가 트러블이 있어서 애가 흥분을 한 바람에 폭주를 해서 제가 진짜 떨어질 뻔했거든요.
<laughs> 무서워, 말 무서워.
낙마 사고가 한 번씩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맞아. 그리고 이거는 갑자기 덧붙이자면 제가 몽골이 낙마 얘기를 많이 들어서 여행자 보험을 좀 비싼 거를 가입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다 보장이 안 된대요.
낙마는 보장이 안 된대요.
낙마는 보장이 안 돼. 그러니까 약관을 잘 <laughs> 읽으시고 <laughs> 약관을 잘 읽으시고 여행보험을 가입을 하세요.
잘 읽으시고.
또 저는 장소 중에 기억은 났던 거는 낙타 탔을 때요. 우리 낙타 어디 갔지?
아, 헝거리 넬스요?
거기였나? 헝걸인가? 낙타를 탔었는데. <laughs> 이름이 기억이 안 나.
헝거리 넬스.
숙련돼서 이름은 기억이 안 나. 아무튼, 낙마, 얘도 낙마라고 표현을 하나? 단어를?
낙나?
낙.
아무튼 떨어지는 사고가
어, 또 있어. 근데 얘가 진짜 제가 그 모자이크 처리해서 올린 영상이 있는데 진짜 확 이렇게 일어나고 이러고 일어나요. 다가 좀 진짜 맞아.
슉슉 시속 가는 것 같아요.
그때만 무섭지 그냥 이렇게 타고 걸어 다니는 거는 괜찮거든요. 근데 단점 맞아, 아파.
근데 약간 고관절이 아프다.
아, 맞아, 아팠어. 아팠고 그리고 낙타 냄새가 조금 심각하거든요.
다리를 많이 벌리고 있어야 돼서. 아, 네, 맞아요.
버리는 옷 갖고 갔어요. 낙타 탈 때는. 나 몽골 그 장소들도 좋긴 했는데 부동의 원탑은 은하수가 눈에 보여요.
별.
이렇게 쫙.
맞아.
그리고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맞아. 적막한 가운데 그냥 별만 보였었잖아요.
진짜 그냥 눈물 나. 저 F거든요. <laughs> 눈물 나와요. 눈물 나와 진짜. 진짜 눈물 나와. 아, 울진 않았는데 사실. <laughs> 울진 않았어. 전 요즘 이제 그런 걸로 울진 않아서 아무튼 울진 않았는데요. 진짜 은하수 미쳤고요. 근데 이게 여행마다 그게 갈리는 게 날씨운이 좋아야 돼. 구름이 많으면 안 보이고 그 다음에 또 달이 너무 밝으면 안 돼서 그래서 달 없는 응, 맞아.
맞아, 맞아. 달이 너무 밝아도 안 아, 그래서 보름을 좀 피해서 가시면 좋아요.
우리는 약간 그늘이었을 때 가지 않았나?
어, 맞아, 맞아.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초색달 정도?
음, 진짜 은하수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이게 지금 막 이 화면에 지금 떠다니고 있을 텐데 <laughs> 그 정도로는 눈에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진짜 실제로 우리 눈에 은하수가 보이고 이렇게 줄이 보이잖아, 은하수 줄이.
맞아. 맞아. 줄이 보이고. 근데 사실 사진에 다 안 담겨.
어, 맞아.
그치?
그리고 별똥별이 엄청 떨어져.
맞아요. 저희는 진짜 운이 좋았던 게 구름이 꼈다가도 금방 걷혔어요.
맞아.
어,
구름이 꼈다고 포기하시지 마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나오면 우리 그때 화장실 가다가 발견했잖아.
좀 기다리면 걷힙니다. 어, 맞아, 맞아.
구름 걷힌 걸 우리 원래 아, 진짜 좋아.
맞아요.
아, 가고 싶다 얘기하니까.
진짜 진짜 가고 싶다. 몽골 여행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우리 장점 먼저 말할까?
장점은 별, 별.
별, 별, 별. 진짜, 진짜.
진짜 별 하나의 추억과
제가 몽골 갔을 때 상무님이었나? 아, 저희 회사 상무님이 강원도를 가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하기에. 강원도에도 별 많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얘기했거든요. 아니, 별 보고 싶으면 강원도를 가라. 당연히 저는 별 보고 싶을 강원도를 갑니다. 근데 몽골은 달라요. 여러분 동남아 가시면 그 병 있잖아요. 그 동남아 과일 달러병. 몽골은 몽골 병 다, 아, 별 달러병 있거든요.
별, 병이 모든 단점이 그거 하나로 상쇄돼요.
다 맞아, 맞아. 왜냐면 단점이 정말 <laughs> 많거든요.
진짜.
단점이 정말 많은데 다른
맞아. 단점, 단점.
아, 아니야. 우리 장점 그래도 아직 더 얘기해야 돼.
아, 진짜.
단점 많잖아. 알아. 나도 알아. 일단은 진짜 별밖에 없기는 한데 자연 좋아하고 동물 좋아하는 사람.
차를, 이게 단점 중에 하나가 차를 되게 오래 타는 거. 그게 다 상쇄되는 게 밖에 끊임없이 풍경들이 너무 아름답고 중간중간에 그 야생의 낙타들도 막 지나가고 막 사냥들도 막 지나가고 양떼들도 막 있고 그래서 지루하지가 않아요.
어, 맞아. 우리 나가서 사진 찍고 그랬잖아요. 맞아. 애기 염소, 소.
차를 타도.
근데 그건 있어요. 처음 신기해서 계속 찍어요.
어, 나중에는
근데 나중에는 다들 신경도 안 써. 낙타네.
또 지나가네. 와, 많다.
언제 도착하지?
<laughs>
아, 엉덩이 아파. 약간 이러고 마는데.
맞아.
근데 나 진짜 장점이 자연. 별도 그거에 포함이고.
그건 따라올 수 없는 것 같아.
그 달도 뭔가 달라. 달, 커.
빨개. 어,
달도 커.
맞아, 맞아.
나 진짜 자연 하나로 끝난다, 몽골은. 단점을 얘기할게요. 단점이 <laughs> 조금 많은데요.
벌레?
아, 벌레. 벌레 많아. 벌레.
근데 벌레는 그냥 모기 기피제 가져가시고, 그다음에 전기파리채?
전기파리채인가?
그거 있으면,
모기장 갖고 간 친구도 있었잖아.
아, 저요, 저요.
아, 그게 너였니?
있으면 아주 다 든든합니다.
응, 모기장도 꼭, 벌레가 조금 생각보다 많다.
아늑해요.
냉장고가 없고 전기 없는 데가 있어서, 아, 냉장고는 당연히 다 없어요. 모든 게르에 냉장고가 절대 존재하지 않고요. 그래서 찬물이 되게 먹고 싶어요.
저는 데이터 프리로 다 받아가서 데이터가 없는 곳에서도 들을 수 있게 준비를 해서 갔었거든요.
부연 설명하자면 몽골이 데이터가 안 터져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데이터 터지는 게 게르랑 노민마트 갔을 때랑 약간 도시들이랑 신호등이 보이기 시작한다?
어, 어, 맞아.
그때만 데이터가 터져서 데이터 요금제 많은 거 진짜 필요 없어요.
맞아.
마트 갈 때마다 유일하게 화장실을 가는 건데 화장실이 두 칸이었던 걸로 기억해. 마트마다 항상 다 두 칸인데 그거 있죠.
맞아.
누가 전 사람이 깨끗하게 썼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지저분하긴 해요. 그래서 나는 차라리 그 비데용 물티슈보다는 소독용 물티슈 있잖아. 나 그것도 챙기긴 했거든. 나 그거 말고는 푸세식은 그냥 극단적인 더러움이고 그냥 푸세식은 어떠냐면 내가 먹는데 <laughs> 갑자기 얘기해서 미안한데 그 밑에 거의 막 3m가 뚫려 있는 수준이야. 그래서 나 이 정도면 죽을 수 있겠다.
블랙홀, 블랙홀. 빠지면
빠지면. 근데 비록 앞에 아마 한국인들이 막 남자들이 탄 차가 지나가긴 하지만 근데 나는 이거 내 생명이 더 중요하니까.
그게 마트 그 뭐지? 식당 주차장 쪽에 마련된 작은 간이 화장실 같은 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 초록 색깔. 그런 데는 가지 마세요. 그런 데 갈 바에는 길가에서 우산 펼쳐놓고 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 <laughs> 나는 그게 나을 것 같아. 난 그때 기억이 아직도 1년 지난 지금 선명해요. 그 게르 화장실 깨끗해요.
괜찮아요.
아, 근데 우리가 그 게르가 여행자 게르 기준이에요.
다 좋아요. 맞아, 맞아.
그냥 게르는 더럽다고 들었거든요.
유목민 게리는 어떨지 저희는 잘 몰라요.
푸르공하고 스타렉스랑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푸르공은 그 에어컨이 안 나오고 그다음에 허리가 많이 많이 아프다고 들었어요.
스타렉스 가운데 자리가 좀 많이 불편하니까.
많이 딱딱해요. 우리가 그 가위바위보에서 순서 먼저 정한 다음에 4시간 단위였나? 그 정도 시간마다 한 칸씩 하루에 두 번씩인가 이렇게 한 칸씩 이동하면서 갔어요.
어, 룰렛처럼 돌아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5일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조금 더 편하게 가려고.
맞아.
제일 심했을 때가 우리가 500, 550km?
맞아.
이 보이시나요? 진짜 이동 시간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리고 비포장도로가 그 한국의 비포장도로랑 또 달라요.
차원이 달라요.
<laughs> 차원이 달라요.
이런 롤러코스터라고 보시면 돼요.
꼬리뼈도 아프고 그리고 그 엉덩이에 살 없으신 분은 그 방석 꼭 챙기세요.
그 방석. 만약에 엉덩이에 내가 살이 특별히 없다.
난 괜찮았어.
저희는 뭐,
<laughs> 난 자체 쿠션이 있기 때문에 좀 괜찮았는데.
아, 멀미약 의외로 안 먹었어.
맞아. 저 멀미 되게 많이 해서
맞아, 나도 멀미 심한데 멀미를 안 했어요.
나 원래 여기 한국 고속버스에도 멀미하고 나 베트남 갔을 때도 멀미했거든.
진짜 많이 흔들리는데도.
근데 몽골은 오히려 이게 뻥 뚫려 있다 보니까 멀미를 안 하더라.
뭔가 내 생각엔 그거였어. 이게 눈이 보는 시각하고 흔들림이 달라서 멀미를 하는 건데, 눈도 너무 흔들리고,
아, 아. 다 흔들려서 몽골 여행 4일 내내 찬물을 한 번도 마신 적이 없어요.
맞아. 그 콜라도 음식점 콜라가 미지근 있었어.
미지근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차가운 거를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아니야. 근데 우리가 마지막에는 이제 편안하게 하는 거라 카라반에 갔어요. 거기 카라반 에세인가?
그냥 되게 고급
개세인가 에세인가?
<laughs> 발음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아니요? 어. 카라반 개세인가 에세인가 갔는데 거기서 웰컴 음료처럼 키트랑 그 얼음물을 줬는데 제가 거기 이게 부른 거예요. 정신이 돌아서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거기 웬걸 생맥주도 팔아요. 갑자기 생맥주 보니까 내가 엄청 먹은 어?
아, 카라반 세라이.
아, 생각이야? 아, 맞아. 뷔페에서 생맥주를 벌컥벌컥 제가 다 마셨거든요. 우리 왜냐면 그때 투루공 빌려준다고 해서 그 사진 찍는 거 빌려준다 해서 그때 빨리 가야 돼.
맞아, 맞아.
그때 내가 막 영상 보면 배에 힘이 안 들어. 이 옷 입고 배에 힘이 안 들어가. 어떡해. 막 이러면서 난 영상 찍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응. 근데 그러고 나서 한순간 제가 찬물이 갑자기 안 먹다가 들어간 배탈이 난 거예요. 그래서 난 진짜 배탈이었어, 필수.
어, 맞아.
그리고 저처럼 찬물 봤다고 약간 눈 도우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위랑 장이 좀 약하긴 한데,
어, 그래서 물도 인천에서 되게 많이 사갔었잖아.
맞아. 나 삼다수도 다 사갖고, 그리고 나 양고기도 나 많이 안 먹었어. 몽골도 좀 물갈이? 물갈이 얘기도 있었어가지고.
나는 없긴 했는데.
맞아. 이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래서 저는 차라리 배탈약도 꼭 챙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것도 단점 중에 하나로 말하는 게 어쨌든 찬물이 없고, 네, 찬물이 없고, 찬물이 없고, 찬물이 없는데 저처럼 찬물 보고 <laughs> 돌지 말아주세요.
빌런 같아.
평상시에 찬물 먹지도 않는데 잘.
어,
난 정수 먹거든. 목이 약해가지고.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단점은. 경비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중요하죠.
네, 저희는 8월 25일 출발, 24년 8월 25일 출발, 8월 29일 도착하는 mongolia 항공, 몽골 항공?
미아트 mongolia.
아, 그거 탔어? 그거를 탔대요. 네. <laughs> 남 같아. 그거를 탔는데, <laughs> 일단 여기, 이게 비행기가 저희가 8월 건데 5월에 예약을 했어요. 5월에 예약을 했는데 비행기 값이 그때 당시 작년 기준으로 48만 1,300원. 앙카 트래블로 갔을 때 견적서거든요. 여기 보시면 비용이 5인 기준, 우리 5명이서 가서 5인 기준 93만 원이 들었어요. 무슨 비용이 86만, 아니 93만 원이면요. 이동비, 식비, 숙박비 다 포함해서 93만 원이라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거든요.
합리적이야.
난 괜찮았어.
응,
그리고 아, 맞아. 그것도 있다. 제가 이거 개인 경비는 따로 정산을 안 해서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 한국에서 찌랑 같은 거 그런 거 사는 비용이랑 그건 다 정산 옛날에 끝나서 기억은 안 나요? 그 정도는 좀 이해해 주세요. 아무튼 그거랑 그다음에 쇼핑을 조금 많이 했어요. 회사에 돌리려고 초콜릿이랑 나 엄청 많이 산 거 기억하지?
맞아. 그냥 몽골 마트를 다 털었어요.
제가 원래 쇼핑계에 조금 큰 손인데 근데 아무튼 쇼핑을 좀 많이 했는데 몽골이 생각보다 물가가 비싸요. 물가가 비싸고
그렇게 우리랑 차이가 많지 않았어.
진짜 차이 안 나. 차이 안 나고 근데 유일하게 싼 거는 보드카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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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보드카는 진짜 쌌어.
맞아.
응, 그래서 경비는 어차피 저는 트래블 월렛으로 카드 계산했고 그 다음에 유일하게 현금 썼던 거는 그 바양작 낙타 인형들밖에 없거든요. 바양작 낙타 인형만 현금을 썼고 그 외에는 다 카드가 되기 때문에 계산하면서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몽골 쇼핑 추천템 얘기를 할게요. 전 쇼핑계의 큰 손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만큼 샀어요. <laughs> 저는 이만큼 구매를 했고, 이 중에서 나는 좋았던 거는 곰돌이빵. 나 곰돌이빵 하얀색이 좀 괜찮았어. 근데 밀크 맛.
밀크 맛?
다른 맛은 별로였던 것 같고, 곰돌이빵 흰 색깔 괜찮았고, 코코보카는 기대 많이 했는데 너무 달았어. 너무 달았고, 그 다음에 초코파이도 괜찮기는 했는데, 맞아.
라즈베리 진짜 맛있어요. 라즈베리 진짜 추천.
그리고 그거, 그 뭐지? 우리 그 여행 중에서만 먹었던 초코파이 있잖아. 약간 몸살 느낌 나는 거. 나 걔 괜찮았는데.
아,
걔 괜찮았고. 그리고 보드카는 원래 제가 보드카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가? 나 보드카는 그냥 그러더라.
제가 술을 못 마셔서.
저는 소주 파거든요. 근데 보드카는 좀 제 입맛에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가 좋았던 거.
근데 이거.
아, 이거 쓸쓸이는 이거 판 초콜릿이 좋았대요. 판 초콜릿.
이게 안에 막 nutty한 것도 들어있고 크런치한 것도 들어있고 되게 여러 가지 맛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회사 다니시는 분들이나 뭐 기념품 선물하셔야 되는 분들한테는 되게 공동으로 놓고 먹기 좋아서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거 추천한대요. 알펜골드 초콜릿.
근데 여기 있는 맛이 아니라 그 보라색이랑 초록 색깔 맛이 있어요.
아, 다른 맛이야?
그 캔디랑 젤리 들어있는 거.
응.
그 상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추천드려요. 진짜 저는 그게 아직도 눈에 어른거리고요. 그거 얼려 먹으면 진짜 이거예요.
응. 아른, 아른, 아른.
그러니까 여러분들 몽골 가시면 그거 좀 사다 주세요.
어.
다음에 가면은 진짜 저 그것만 사올 거예요.
얘 지인한테 하는 얘기예요. 그치, 맞지? <laughs> 그리고 저는 바양작 낙타 인형은 진짜 완전 추천합니다. 이거 현금만 되잖아요? 알죠?
맞아, 맞아. 이거 근데 진짜 후회 안 하고, 이거 기념품으로 저도 너무 좋아하고, 맞아.
나 진짜 후회 안 해. 마그넷이에요. 이건 마그넷. 나 바양작 낙타 인형은 진짜 추천. 근데?
이거 안장 색깔 바꿔주고.
맞아, 맞아. 이거 제 거 영상에 보시면 여기 어딘가에 추천에 뜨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내가 이것까지 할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바양작 낙타 인형 이거 안장 색깔 바꿔달라면 다 바꿔주고 키링 달아달라면 달아줘요. 그리고 이거는 현금만 돼요. 마지막으로 공항에서 산 마그넷. 난 마그넷도 좋았어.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게 초점 잘 안 잡힐 수도 있는데 마그넷도 되게 괜찮거든요. 마그넷은 근데 난 항상 사서.
알펜골드 많이 많이.
알펜골드 러시아 거예요. <laughs> 저 러시아 갔을 때 먹었어요.
네, 알펜골드 많이 많이.
어쩌다 보니 몽골에서 추천하고 있네요. 근데 맛있어요.
초록색 맛, 보라색 맛.
알펜골드도 맛있어요.
얼려 드세요.
<laughs> 쇼핑 추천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친구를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그냥 가끔씩 문득문득 힘들 때마다 생각이 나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치? 나도 진짜 힘들 때마다 생각나더라.
이게 저도 되게 개인적으로는 좀 많은 변화를 앞둔 시기에 몽골을 간 거였어가지고 이게 진짜 대자연 앞에서 되게 겸허해지는, 그러니까 내 고민들을 조금 더 멀리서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고민 얘기해서 생각이 났는데, 몽골이 어쨌든 전기가 안 되고 데이터가 안 되잖아요. 이게 지금 만약에 한국이었으면 답답함을 느꼈을 텐데, 몽골에서 강제 디지털 디톡스를 경험해봤는데 답답하지도 않았고 그냥 여기 이렇게 내가 그동안 갖고 왔던 스트레스가 아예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별로 답답하지 않았어.
몽골 갔을 때.
오, 맞아요, 맞아요.
그게 난 진짜 제일 컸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청춘들이 좀 몽골에 많이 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거를 느낀 게 청춘 2030 나이 때 꼭 갔으면 좋겠는 여행지예요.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왜냐면 힘들어. <laughs> 솔직히 힘들어. 나이 들어서 이게 관절 쑤셔서 못 갈 것 같거든요. 당연히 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어르신분들도 가실 수는 있지만 정말 허리랑 꼬리뼈가 엄청 아파요. 그래서 마음 준비는 그 대신 단단히 하시고 몽골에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 북극성 아래에서
맞아, 북극성 아래에서 사진 찍고 하 웃고 나오면 지금 약간 울컥하는데, 맞아, 걱정이 없어.
걱정이 없었던 그 순간만큼은 진짜, 그쵸?
맞아. 옛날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고, 그게 진짜 좋더라고.
맞아요.
그냥 일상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아무 생각 안 나고.
음.
왜냐면 보통 다른 여행 갔을 때는 하다 보면 생각나거든요.
아, 문득문득 비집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맞아. 그리고 몽골이 어쩌다 보니 가이드랑 그 동행을 하면서 가게 되잖아요. 왜냐면 보통 패키지 여행은 잘 안 가니까.
맞아, 맞아.
그래서 막 해외여행 갈 때 내가 다 알아보고 내가 다 이렇게 찾아보고 가야 되는데 몽골은 일단은 그게 없어서 좀 편하기도 했고 일반 패키지 여행이었으면 이렇게까지 대화를 많이 안 했을 것 같은데 그런 환경이었기 때문에 몽골 여행에서 대화를 많이 하고 이렇게 친구로 계속 이어가는 것 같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몽골이란.
맞아. 맞아요. 우리에게 몽골이랑?
나 진짜 가고 싶어. 가고 싶은데 이게 그게 있어요. 어쨌든 사람이 제일 중요할 것 같거든요. 몽골 갔을 때 이동 시간이 워낙 길다 보니까.
맞아, 맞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 고민 많이 했어요. 올해 여행지를 몽골도 갈까 생각을 하다가 이 친구들이랑 가는 거 아니면 진짜 좀 그 느낌이 안 나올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고민만 하다가 우리가 나중에 그 홉스골인가?
맞아요.
겨울에 홉스골 한번 가기로 했으니까 내년쯤에 홉스골 생각 중이고 있고요. 응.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어요.
근데 다 마음 단단히 먹어야 돼요. 얼마나 줄까? <laughs> 우리에게 몽골이란 새로운 인연과
그리고 마음을 치유하는 공간.
마음 치유하는 공간이었고,
맞아, 맞아. 광활한 자연 앞에서 되게 겸허해질 거고, 내가 가진 고민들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니까 난 좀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는 젊은 친구들이 몽골을 한번 가서 그런 거를 다 날리고 왔으면 좋겠어요.
음, 맞아요.
응.
진짜.
난 진짜 너무 좋았어. 지금도 그런 순간마다 몽골 생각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직도 좀 저희가 다시 일상으로 복귀해서 살면서 되게 좀 머리가 복잡해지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상황을 약간 맞닥뜨릴 때마다 아, 몽골에 갔을 때 그 사진을 보면서 힐링해요.
나 힐링해. 난 진짜 그래.
진짜.
진짜 그래. 그래서 나는 좀 지금 아직까지 무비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작년이랑 올해랑 이렇게 무비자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늦지 않았거든요. 무비자일 때 빨리 러브 몽골에서 동행을 구해가지고 전 진짜 몽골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응,
안 가보면 모르는 곳, 진짜.
맞아. 근데 좀 날씨 운만 제발 여러분들 가셨을 때 날씨 운만 진짜 잘 만나서
저희의 날씨 온 기운을 보내드릴게요.
아무튼 날씨 진짜 좋아서 저희처럼 별똥별 계속 저희 진짜 다 봤거든요.
맞아요.
별똥별이랑 은하수랑 다 보고 그러니까 추억 쌓으셨으면 좋겠어요.
멋진 여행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그러면 Q&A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생각나는 한에 있어서 잘 댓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거 해봐도 돼요?
뭐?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laughs>
채널을 말해줘야지, 채널.
한입봉봉 많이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